보통 이제 엄마가 이제 우리가 배가 아파서 병원에 오시면은, 자, 첫 아이 같은 경우는 평균적 시간입니다. 평균적으로 배가 아파서 병원 갔을 때 평균적으로 이제 걸리는 시간이 한 여섯 시간 정도 보면 돼요.
음, 여섯 시.
예. 그래서 어, 어느 분들이 이제 우리가 대부분 걱정할 때 무통, 어, 사실 진통의 그 이제 강도에 대해서 너무너무 아플 것 같아서 겁이 나잖아요. 그래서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는 것이, 요즘에는 정말 쉬운 무통분만이라는 그런 수단이 있지 않습니까?
네.
더군다나 무통분만은 국가에서 어, 병원에 돈을 줘요. 그렇기 때문에 엄마가 무통분만은 무료로 그냥 병원에 해달라 하면 돼요. 그래서 해달라 하면 되고 하니까 밤이고 낮이고는 없어요. 그리고 진행이 많이 됐으니까 안 된다 하는 그런 것도 없어요. 그래서 언제든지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자신 있게 병원 가서 나는 무통분만을 꼭 해야 돼요. 밤이라도 해주세요 라고 강력하게 이야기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러면 출산의 그 두려움이 줄어듭니다.
음,
왜냐하면 엄마는 곧 입원하면 무통분만 할 거기 때문에 그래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